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삼십 절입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담아낼 수 없는 주님, 내 안에 계신다 라는 말씀으로 Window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자신의 시대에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겠다는 약속이었고 오늘 솔로몬의 시대에 그것을 성취하셨습니다. 허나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이 붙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만든 고작 예루살렘 안에 있는 작은 성전에 하나님을 담아낼 수 없다는 것을 솔로몬이 알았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성전에 대해 깊은 감격을 누렸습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만든 이 초라한 성전을 처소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아무리 대단한 재료와 최고급 자재로 성전을 만들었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을 거하게 하는 조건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이 작은 성전을 하나님의 집으로 삼아주신 것은 오직 자신이 맺으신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이 생명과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언약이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팔 장 마지막까지 솔로몬은 그 성전을 완공한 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계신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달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성전에서 기도하면 기도빨이 좋고 반대로 성전에서 안 하면 기도빨이 상대적으로 안 좋아지고 이런 단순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해 기도하는 것, 즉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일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는 오직 하나님만이 들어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믿을 만한 것에 기도합니다. 돈에 기도하기도 하고 성적에 기도하기도 합니다. 잘 되게 해달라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죠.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을 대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성전 개념이 아니라 성전에 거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삼십 절 뒷부분에 보니까 우리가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달라. 즉 하나님이 이곳을 집이라고 말씀하셔도 실제로는 성전과 하늘에도 담을 수 없는 크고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 안에 성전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 때문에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크신 존재를 인식하고 그분께 간절히 기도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솔로몬과 같이 영광을 나타내시고 우리 삶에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놀라운 경험과 간증을 나타내는 고등이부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 존재를 인식하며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고 주님께만 삶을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일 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